도착한 곳은 경기도 오산시.
<laughs> 사장님 안녕하세요. 또 왔어요. 원래 얼마나 됐죠? 2주 전에 왔었나?
2주밖에 안 됐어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단골이네요.
미호의 단골 인증과 더불어 식객들로 가득한 이곳. 뭔가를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들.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이 음식. 과연 어떤 걸까요?
잘 먹는다.
이게 달달하고 약간 매콤해서 맛있어요.
이거는 양념이 쏙 다 배어 들어가고 맛도 많고 그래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매콤하면서 양념이 쏙 뺀 음식이라 미호 우선 착석 완료.
오늘은 뭘로 드실 거예요?
사장님 늘 먹던 걸로 주세요.
먹던 걸로?
<laughs> 네.
푸짐한 채소와 붉은빛의 양념. 많은 사람이 즐겨 먹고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매력적인 이 음식은?
오늘 미호의 밥상은 닭갈비입니다.
와.
거부할 수 없는 마성의 맛, 닭갈비 한상입니다.
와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닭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. 색깔이 아주 맛있게 생겼죠?
이 비주얼을 보고 참을 수 없죠. 바로 입으로 직행. 매콤한 닭갈비에 향긋한 깻잎과 아삭한 양배추를 폭 싸서 먹으면 환상의 맛 자랑. 미호가 이곳 닭갈비에 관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.
춘천 갈 때마다 닭갈비를 많이 먹거든요. 근데 경기도에서 춘천 닭갈비랑 완전 똑같은 <laughs> 맛을 찾았습니다. 근데 고기가 커도 부드러워서 먹을 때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. 씹는 그 식감이 너무 좋아요. 풍부한 맛이에요.
식객들도 이 맛과 식감에 푹 빠졌답니다.
와.
여기 닭갈비는 치킨, 그 양념치킨보다 훨씬 맛있어요.
아, 고기가 아주 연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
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식객들 칭찬 일세. 사장님 비법이 뭔가요?
우리는 국내산 닭다리살하고 어깨살하고 있습니다. 닭다리살은 그 쫄깃하고 그런 맛이 있지만 고소한 맛을 내는 건 어깨살이 고소한 맛이에요.
식객들이 반한 닭갈비 맛의 비결은 바로 국내산 닭다리살과 어깨살이었습니다. 먹으면 먹을수록 고소하고 맛있는 닭갈비.
맛있게 먹는다.
그런데 미호, 러시아에서도 닭 요리 즐겨 먹나요?
궁금하네요.
러시아에서 집집마다 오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오븐에서 닭을 넣어서 야채랑 같이 굽는 방식으로 만드는 요리인데 고향 음식이 맵지가 않아서 아쉬웠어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완벽해졌죠.
미호가 또 매운 걸 좋아하니까요.
매콤한 맛에 푹 빠진 미호, 정말 한국 사람 다 됐네요.
올 수밖에 없었다.
저도 전생에 강원도 춘천 사람이었나 봐요. 닭갈비 때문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냐고요. <laughs>
그리고 이곳 닭갈비에 미호가 반한 또 하나.
여기 떡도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?
길어요.
많이 길죠?
비주얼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떡.
닭고기랑 굽기 때문에 조금 담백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떡과 닭갈비가 최강궁합을 자랑한다는데요.
양념이 매콤한데 힘들지가 않아요. 고기의 육즙이랑 야채들이랑 이루어져서 되게 풍부한 맛이에요.